어휴, 우리 입원해가지고 치료 다 받고 있는데 하나도 안 아프고 아이고 이뻐라.
아유, 첫날에 봤어요.
아빠 볼에 뽀뽀. 아빠 사랑해요 해봐.
아빠 사랑해요.
아빠 사랑해 한 번 더 하면은 집에 와서 비타민 줄게. 또 해봐.
아빠 사랑해요.
아이고 이뻐라 내 새끼. 아이고 이뻐. 엄마 사랑해요도 해봐 그럼.
첫날에 울어가지고.
엄마 사랑해.
할아버지 사랑해요.
엄마도 하민이 사랑해.
할아버지 사랑해.
아이고, 바보네.
할머니 사랑해요.
할머니 사랑해.
왜 안 계시지만 외할머니 사랑해요.
할머니 사랑해.
할머니, 외할아버지 사랑해요.
외할아버지 사랑해요.
할아버지 사랑해요.
아이고 시킨 대로 너 잘한다.
예, 할아버지.
할아버지지. 그 중에서 누구 제일 사랑해 하민이는? 찍어봐 손가락으로 제일 잘 사랑하는 사람.
아빠.
아! 하민이 아빠를 제일 사랑하는구나. 아빠 볼에 뽀뽀. 어이구 이쁜 내 새끼. 아빠 제일 사랑하는데. 아 진짜 흐뭇하다. 어? 흐뭇해.
아미 내가 못해서.
하민 엄마 어떻게 생각해? 아빠 제일 사랑하는 거. 어?
엄마한테 가서 엄마한테.
아빠 제일 사랑하는데?
아빠 제일 사랑하지. 엄마도 제일 사랑하고.
아이고 이쁜 내 새끼. 사랑해 하민아.
안 듣고.